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월 이십칠일입니다. 오늘도 십 분을 사용하셔서 저와 함께 성경에 있는 사실과 영을 만지는 시간 되기 바랍니다. 오늘 다룰 성경은 이사야서 이십일 장에서 이십삼 장까지이고요. 빌립보서는 삼 장입니다. 우리가 이사야서를 일 장에서 이십삼 장까지를 간단하게 살펴보면요. 그 안에 많은 좋은 것들도 있지만 우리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경륜에 관한 그 비밀의 계시를 찾아내야 합니다. 특히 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 우리는 모든 것을 포함한 그리스도에 대한 계시를 조금 봤죠. 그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이 타락함으로 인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는 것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십삼 장에서 이십삼 장까지는 우리에게 예루살렘을 포함한 열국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얘기합니다. 그런 심판과 함께 우리에게 그분께서 어떠한 결과를 가져왔는가를 얘기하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것은 이러한 하나님의 이러한 징계와 심판에 관련돼서 저는 두 단어를 사용하겠습니다. 하나는 해고라는 단어고 하나는 대치라는 단어입니다. 이스라엘을 징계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열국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열국이 너무 심하게 이스라엘을 다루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뿐 아니라 열국까지 다 해고 당하게 합니다. 결국은 그리스도를 모셔와서 그리스도로 모든 것을 대체하게 하시죠. 자, 여기서 제가 한 구절을 읽어드리죠. 특히 그, 그 이사야서 이십이 장에 보면은 해고와 대치에 대한 구절이 두 구절을 제가 읽어드리죠. 이십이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인데요. 제가 십오 절과 십칠 절만 읽어드리죠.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가서 그 고국을 맡고 왕궁 맡은 자 셉나를 보고 이르기를. 자, 여기서 셉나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국고를 맡고 왕궁을 맡은 셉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아, 그것은 열국의 그 왕의 집의 청지기죠. 아, 십칠 절에 보면은 나 여호와가 너를 단단히 결박하고 장사같이 세게, 세게 던지리라, 던지되라고 말합니다. 자, 여기서 하나님은 셉나, 왕궁의 청지기를 아, 세게 묶어서 큰 장사와 같이 아, 내던진다고 말을 하죠. 이것은 아, 왕의 청지기를 해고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약, 아, 그 뒤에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은 아, 여호야김에 대한 아, 이야기가 나오죠. 여호야김으로 아, 그를 대체한 것이죠. 자, 이십이 절. 그날에 내가 아, 힐기야의 아들 내 종 엘리야김을 불러 내 옷을 그에게 입히고 내 띠를 그에게 띄워 힘있게 하고 내 정권을 그의 손에 맡기리니. 자, 여기서 아, 셉나 대신 아, 엘리야김을 띠를 띄우고 정권을 맡기게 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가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집의 아버지가 될 것이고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아버지가 되고 다윗 집의 열쇠를 맡게 됐죠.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못이 단단한 곳에 박힘같이 그를 견고하게 하리니. 자, 여기서 엘리야김을 아, 정말 마, 아, 박힌 돌과 같이 견고하게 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 이러한 경륜 가운데 아, 그분이 어떻게 셉나를 해고하고 또한 아, 여기에 말하는 여호야김을 아, 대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여호야김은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아, 이것은 그리스도가 모든 것을 대체한다는 것을 말하죠. 아, 여기서 아, 여호야김을 아버지로 또 차, 대치된 청지기로 영광의 보좌, 단단한 못이 박, 단단한 곳에 못이 박힌, 박힌 못이라, 못이라, 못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 여기서 못은요, 못을 걸기 위한 것이죠. 사실 하나님의 신성한 경륜 안에 있는 풍성들이 다 이 못에 걸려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이 못은 그리스도를 얘기합니다. 우리가 신성한 풍성들을 누리려면 단단하게 박힌 이 못에 걸려 있기 때문에 그분에게 와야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참된 교회 생활이 뭔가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실 모든 사물들을 다 해고시키고 그리스도로 대체하기를 원하십니다. 사람을 창조할 때에도 아담을 창조해서 하나님이 쓰시려고 했지만 결국 아담의 타락으로 그는 해고당했죠. 결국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그를 구속, 우리를 구속했죠. 그래서 갈라디아서에 보면은 우리 옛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새로운 나, 내가 우리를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사심으로 우리를 대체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한 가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대체하는데 그것은 어떤 방식으로 대체합니까? 한 면에서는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 우리를 해고하시고 또 한 면에서는 그분이 부활하심으로 우리 안에 사심으로 대체합니다.
자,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면은 포도나무 가지가 있습니다. 아, 그 가지가, 아, 아, 우리가 그 포도나무의 가지가 되었죠. 아, 로마서 십일 장에 보면은 본래 우리는 돌감람나무에 붙여있는 가지였지만 잘려져서 참감람나무이신 그리스도에게 접붙여졌습니다. 바꿔 얘기하면은 돌감람나무 가지가 잘려서 참감람나무에 붙여질 때 함께 자라게 되죠. 이렇게 자람으로 대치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아, 우리가 대치되는 것은, 아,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사시고 또 우리와 함께 사시고, 아, 우리에 의해 사시고 우리를 통해 사심으로써 우리를 대치하시는 분이십니다. 자, 그래서 교회 생활이란 무엇입니까? 교회 생활은 다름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 아, 하나님이 우리 모든 사람을 다 해고시키고 아니다라는 것을 증명하시고 그리스도로 대치하셔서 그분이 모든 것이심을 나타내는 것이 교회 생활입니다. 아, 자, 이제 빌립보서 삼 장에 왔습니다. 빌립보 삼, 빌립보서 삼 장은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얻, 얻, 추구함으로 얻는 것을 말하는데요. 일 절에서 육 절까지는 그 영으로 봉사하고 육체로, 육체로 신뢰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칠 절에서 십일 절은 우리에게 그리스도 때문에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을 말하고, 그 다음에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는 그리스도를 추구함으로 그분을 얻는 걸 말하고, 아, 그 다음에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은 몸의 변형을 위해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자, 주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주로 다룰 것은 그리스도를 추구함으로 그리스도를 얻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얻는다는 말을 하는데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그리스도를 다만 지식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인격으로 우리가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신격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한다고 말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장 십육, 십칠 절에 보면은 그분은 모든 긍정적인 것들의 실제가 되십니다. 아, 여기서 유월, 월삭이나 유월절이나 이런 것을 얘기합니다. 먹고 마시는 것. 이 모든 것들의 실제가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우리가 먹는 음식, 아, 그 실제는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마시는 음료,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아, 거하는 집, 참된 안식처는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은 모든 긍정적인 것들의 실제가 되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대가를 지불해야죠. 아, 에베소서 삼 장에 보면, 에베소서 삼 장 팔 절에 보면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를 얘기합니다. 그의 풍성, 풍성을 얻기 위해 우리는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데, 사도 바울은 본래 유대인들과 같이 율법을 가장 좋은 것으로 여겼죠. 아, 그걸 위해서 아, 정말 많은 것을 했고 심지어 믿는 이들까지 아, 잡아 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리스도에 대한 뛰어난 인식을 가진 후에, 그리스도를 추구한 후에, 그리스도를 발견한 후에 그는 어떤 사람이 됐습니까? 그는 그리스도를 아, 가장 뛰어난 것으로 여김으로써 그리스도를 얻은 사람이 됐습니다. 결국 그가 이렇게 함으로 어느 날 그는 그리스도와 똑같은 변형된 그리스도의 몸을 얻어서 영광스러운 몸을 얻게 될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그리스도와 똑같은 영광의 몸을 입을, 옷을 입을 때까지, 몸을 입을 때까지 그리스도로 대치되기 원합니다. 감사합니다.